게상 내검기 저게 제가 이제 개발을 해가지고 저도 저걸 개발하게 된 동기가, 게상 내검을 하려면 하도 힘들고 이 무거워가지고 하도 힘들고 허리도 아프고 그래서 이거 뭐 좋은 방법이 없을라나 하고 연구를 하다가 보니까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라 가지고 저거를 제가 만들어 가지고 특허까지 획득을 해 가지고 사용을 하는데 제가 써봐도 아주 편리하고 좋습니다. 또 이게.
예, 예,
그러니까 한번 제가 박스 열어 가지고 조립하는 과정부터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
예, 예,
예. 자, 이거 처음에 이제 박스를 열면은 이거니 요 점검 봉이 있고요.
예, 봉,
그 다음에 점검 봉에 요 부착해야 될 손잡이, 그 다음에 요거 게상 받침대, 예, 그 다음에 이 육각렌치, 이거 다 이 육각렌치 이거 하나면은 다 맞춥니다.
예, 손잡이, 받침대, 예,
이게 이렇게 오면은, 네, 요거는 게상 받침대라 그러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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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침대, 예,
예, 이거는 이제 내검 봉이라 그러는데, 봉인데, 이제 이 벌통 높이를 조절하기 위해서, 예, 이게 지금 이것도 약 한 15cm 정도 높게 설치되어 있잖아요.
내금봉, 봉인데, 요거는 이제, 이 높이 앞쪽에 높이 조절하는 기고, 예,
그래도 한 이 정도만 빼도 충분한데, 길이가 이 정도까지.
예, 예, 예,
그러니까 우리 벌통 밑에다가 이렇게 받침대 높게 만들어 갖고 설치한 분들도, 뭐 아니면 막 경사진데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분들도 이것 가지면 높이를 다 조정해서 할 수가 있어요.
예, 예, 이게 높이 조정기고, 앞쪽에,
예, 이게 뭐 이만큼까지 나오니까
예, 높이 조정, 신기하네.
이 정도면은 이게 한 80cm 정도 되거든요.
예,
자, 이렇게 이제 손잡이를 이렇게 육각렌치로 조여서 이렇게 딱 조립을 하고요.
예, 예,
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띠방 밑으로 이렇게 딱 걸리게, 예, 예, 이렇게 딱 조립을 하고, 이쪽에서 이것도 딱 밀어서 이거를 이제 고정을 합니다.
예, 요 밑으로, 예, 예, 저 가지고, 저, 예,
이렇게 딱 고정을 하고, 그 다음에 이 대충 이제 그 벌통 높이, 이거 길이, 이거를 열어서 이 파이프가 이렇게 길이를 조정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
예, 예, 예,
그러니까 대충 이거 높이, 단상 여기 높이 정도, 이 바닥까지 정도를 대충 눈빛 대충으로 봐가지고 이렇게 조정을 해서 딱 조이고, 그 다음에 이걸 끼우는 거 사장님이 한번 직접 끼워 보실랍니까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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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겠습니다.
예, 이거를 들고요. 이거를 자, 예, 예.
여기에서 맞추고, 요래 맞춰가지고,
뭐, 요렇게 아주 그냥 이렇게 편안히 넣으세요.
예, 딱, 예, 예,
편안히 넣고 딱 놔버리면은, 예. 그리고 이거 이제 딱 이래 놓으면 되거든요.
예,
그리고 이제 뒤쪽에서 우리 내검 할 때 이렇게
예, 예,
이렇게 살짝 이렇게 들어주면은
예. 자.
대충 높이가 거의 맞죠?
예, 예.
예, 근데 이거 할 때 나중에 이 통이 이 90도 이상 넘어버리면은 무게중심이 뒤로 쏠리기 때문에 이게 넘어가 버립니다, 이게.
예. 예. 예, 예.
그러니까 약 최대 한 80도 이상은 안 넘겨도 이거 내금한테 전혀 불편하지 않거든요.
예. 예.
한 80도 이상은 넘기지 마시고, 지금도 이거 사실 조금 더 많이 넘어간 편인데 충분히 뭐 할 수 있으니까 이 정도만 하고 그 내검을 하시고, 이제 이거를 사용하면 뭐가 좋냐면은 우리가 옆에서 들어서 할 때는 이거 무거우니까 이렇게 눈에 안 보이니까 개강판이 걸려가지고 또 끼어서 안 들어가면 또 늘어내고 또 맞춰놓고 또 하고 막 그런 어려움이 있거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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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게. 근데 이거를 하면은 다 눈에 보이는 상황에서 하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전혀 발생 안 하고, 내 벌도 내가 빗자루질 해가면서 훈련하면서 하면은 한 마리도 끼어죽질 않아요.
예. 예. 예.
그리고 여기서 딱 보면은 세상이 이렇게 딱 밑부분이 내가 다 환히 여기서 보이기 때문에 뭐, 자, 이러면 이제 내건 끝입니다.
예. 예, 예.
이게 <laughs> 아주 편리합니다. 그리고 여기서 이제 또 빼가지고, 그렇게 해서 옆에 통으로 이제 옆에 통 이렇게 이제 딱 옮겨서 또 아까처럼 똑같이 그런 식으로 하면은 뭐 아주 편리하게 혼자서 뭐 이거 노인분들 누구라도 이거 혼자서 다 내검을 쉽게 아주 힘 안 들이고 이렇게 다 할 수가 있습니다, 이게.
빼가지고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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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 제가 보기에도 제가 개발을 했는데도 상당히 편리하고 좋다. <laughs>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
아, 예.